서영교 국회의원입니다. 공작에 대해서 법적 조치 들어가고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했던 나쁜 짓, 추악한 짓 저희들이 다 밝혀내겠습니다. 그렇게 밝혀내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끝내 감옥으로 갔고 서영교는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단장으로 <clears throat> 윤석열을 끌어내리는데 앞장섰고 김건희와 함께 감옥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국정감사에서 서영교의 활약상이 일 위라고 하는 갤럽의 조사도 있었습니다. 열심히 뛰었습니다. 많은 문제점들 그동안 제가 지적하고 해결해 왔습니다. 쿠팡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사위에서 문지석 검사를에게 질의를 했고 그 쿠팡에서 어떤 수사외압이 험하게 있었는지 어떤 로비가 있었는지 낱낱이 세상에 공개했습니다. 엄희준 검사의 문제점들을 지적하고 쿠팡 수사 관련해서 검사들의 외압이 있었던 것도 밝혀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에게 선봉에 서서 낱낱이 검사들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밝혀내고 있는 저에게 공작이 들어왔습니다. 이 공작에 대해서 저는 오늘 법적 조치합니다. 서영교가 이 공작에 대해서 끝까지 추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두환 정권과도 대학생 시절 싸워서 제가 끝내 이겼습니다. 그리고 수없이 많은 고난이 있었지만 다 이겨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참 웃기는 일입니다. 어찌 이런 식의 공작을 할 수 있는 거죠? 저는 대한변협과 만났습니다. 저는 국회의원으로 대한변협이 제가 담당하는 직능단체입니다. 대한변협과 만났고 대한변협에 수행 온 사람들이 같이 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문자, 이 문자에 대해서 보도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이 문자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오늘 오후 열두 시 오찬 예정. 이 문자는 오찬 예정으로 써 있습니다. 아직 변동사항 없음. 이게 공작 아닙니까? 서영교가 오찬이 예정돼 있고 아직 변동사항 없음. 그리고 대한변호사 회장과 서영교 의원, 그리고 쿠팡상무. 제가 쿠팡상무랑 왜 만납니까? 제가 쿠팡상무랑 왜 만납니까?
저는 대한변협회장과 만났고 그들 관계자들과 만난 겁니다. 쿠팡이 저에게 로비를 하러 들어오면 쿠팡 바보 아닙니까? 제가 선봉에 서서 엄희준과 그 작당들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었는데 쿠팡에서 저에게 로비가 들어오겠습니까? 그렇다면 쿠팡도 바보지요. 그리고 이 모임에서는 쿠팡의 쿠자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대한변협의 정무이사로 대한변협 회장을 수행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안에 서영교는 대한변협과 만났지 쿠팡 상무와 만나는 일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써놓고 이것을 세상에 보내기 위해서 이 문자를 돌린 작자를 고발합니다. 이렇게 써서 이렇게 문, 문자를 돌린 작자 끝까지 추적해서 처벌할 것입니다. 이 작자는 윤석열 정권의 비호자일 것이고 이 작자는 쿠팡 수사 외압을 막기 위한 비호자일 것입니다. 또 웃긴 것은 이번에 언론 취재 방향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언론 취재 방향. 아직 만남도 이루어지기 전에 예정이라고 하고 변동이 없다고 하고 함정을 파놓은 거 아닙니까? 언론 취재 방향, 특검 임명 후 이틀 후에 만났다? 특검 임명 끝났다면서요, 여기서도. 여기서도 특검 임명 끝났다면서요. 그리고 상설특검 추천은 한참 전 아닙니까? 다 끝났는데 이게 무슨 상관이죠? 그리고 제가 쿠팡 상무랑 만난 겁니까? 두 번째, 상설특검 추천 기관 중 한 곳인 대한변협과 법사위 중 중진의원, 이게 무슨 상관입니까? 법사위는 대한변협을 만나는 거 아닙니까? 저는 대한변협 행사마다 간 사람이고 서울 변회 행사도 가고 저는 모든 행사에 다 가서 최대한 윤석열 정부의 문제, 국민의힘의 문제, 그리고 김건희의 문제, 새로운 세상의 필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며칠 전 간호사회 행사도 갔을 뿐만 아니라 모든 행사에 최대한 다 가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부적절 이렇게 써놓고 이 문자를 돌리는 그 인간은 아주 공작입니다. 어떤 인간이 어떻게 공작했는지 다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자로 서영교를 흔들려고 했겠으나 서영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한 뒷얘기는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사람이 현재 쿠팡 상무인지 아닌지 저는 전혀 알지 못하지만 나온 보도에 의하면 이 주 전에 사퇴했고 그렇지 않습니까? 시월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건 보도에서 제가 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사람이 쿠팡 상무라고 알고 만났다고 보도한다면 저는 윤석열 정부 끌어내리고 내란잔재 뽑는데 같이 동조하는 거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대한변협 회장과 만났고 그리고 쿠팡 상무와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여러 가지로 만들어서 국힘에서 상설특검과 뭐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 국힘 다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국힘 대변인 책임 묻도록 하겠습니다. 상설특검이 철저하게 수사해 주십시오. 저는 관봉권 띠지 폐기 관련해서도 가장 문제를 강력하게 지적하고 모든 것을 밝혀낸 서영교입니다. 그리고 엄희준 등의 수사 외압 관련해서도 모든 것을 국정감사에서 낱낱이 공개한 서영교입니다. 이런 저에게 공작이 들어왔고 저는 더 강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전부 다 끝까지 추적해서 법적 조치합니다. 언론인 여러분, 문자를 한 번만 더 봐주십시오. 문자를 한 번만 더 봐주십시오. 문자에 어떤 공작이 들어있는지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 이 문자가 공작의 실마리를 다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이 문자를 알고 왔을 텐데요. 그 언론인, 그리고 또 이 문자를 만든 자, 그리고 이 문자와 연관되어 있는 사람들, 그리고 여기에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 다 찾아서 낱낱이 법적 조치하고 끝까지 처벌하고 윤석열의 잔재, 그리고 이것으로 이득을 보는 검사들의 잔재, 엄희준 등 쿠팡 수사 외압을 저지른 그들에 대해서 특검이 철저히 수사해 주시고 저는 확실하게 모든 걸 밝혀내는 작업을 국회의원으로 이어가도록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쿠팡 수사 외압 관련 공작에 대한 고소장, 케이비에스 그리고 공작 문저, 공작 문자 작성 및 유포자 이에 대해서, 그리고 또 연관되어 있는 자들에 대해서는 철저히 찾아서 다시 법적 조치하고 끝까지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와 어떻게 전화해서 이것을 만들게 되었는지, 누구와 어떻게 전화해서 이런 문자를 만들게 되고 어떻게 유포하게 되었는지 끝까지 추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그런 스파이들이 끼어 있었는지 꼭 끝까지 추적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힘의 논평에 대해서도 법적 조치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